우리 손에 쥐어진 소위 권한, 권력. 이거 뻔한 얘기인데 우리 행정고시, 대개 행정고시 하신 분들일 텐데 행정고시 시험을 보려면 법학, 개론 이런 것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거기 그런 거 나오죠. 권한, 권력, 권리 어떻게 구별하냐. 다 객관식 문제 나오니 다 알고 계시죠? 세 개 다 힘이에요. 힘. 힘, 권. 그런데 목표가 다르죠. 권리, 이익, 내 이익을 챙길 힘. 권리. 권한. 힘은 힘인데 한계가 있는 힘. 우리가 가진 공적 힘을 말하죠. 권력. 내 의사를 타인에게 강제시킬 힘. 약간 정치적 의미로 사용되죠. 우리는 그런 걸 가진 사람들이에요. 계급에 따라서, 직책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여하튼 공직자의 공통된 특성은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 또는 권한을 크게 또는 작게 나눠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사실은 이 대한민국 국가 공동체를 끌어가는 수뇌, 머리의 뇌, 핵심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들 하기 따라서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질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살벌한가요? 뻔한 소리인데 원래 다 자주 듣고 보던 얘기죠. 한 번만 더 상기해보자 그런 뜻입니다. 조금 더 현실적인 얘기를 이제 좀 해봐야 될 텐데, 어쨌든 여러분은 저와 싫든 좋든 5년 동안 아닐 수도 있어요. 하여튼 잠정적으로 5년 동안, 5년 동안 대한민국 국정을 함께 책임져야 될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하나의 조직 구성원들이죠. 저는 그러려고 합니다. 시스템을 최대한 존중하자. 우리는 목표는 물론 이 모든 기준은 국민의 주권 의지예요. 근데 그게 뭐냐 잘 모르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더 나은 나라, 더 나은 세상이죠. 국민들의 더 나은 삶, 지금보단 더 나은. 하여튼 그 목표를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권력, 예산을 제대로 효율적으로 잘 집행한다. 이게 제가 가진 목표예요. 그리고 지금 이런 평가 저런 평가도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결론이죠. 이재명 재임 기간 동안에 내 삶이 또는 세상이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뀌었냐. 결과적 성과. 지금의 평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중요한 건 퇴임하는 그 순간 세상이 어떻게 변해 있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여러분 하기 따라서 세상은 좋아질 수도 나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비록 국민에게 선택받은, 국민에게 위임받은 대통령이라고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어요. 다 여러분 또는 여러분들이 다시 또 위임한 공직자들, 공무원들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몸통이고 실체죠. 저는 머리, 좋게 말하면, 아니면 사고와 가치 같은 허상에 가까운 거죠. 실체는 여러분들이에요. 공직자들, 일선의 공무원들. 여러분들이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면 잘하게 할까? 핵심은 공정한 인사겠죠? 물론 잘 안 믿어요. 믿기 어려워요. 제가 해보니 그렇더라고요, 진짜로. 누가, 아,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나아. 저 사람이 나를 제치고 승진하는 게 맞아! 라고 인정하는 경우가 쉽지 않습니다. 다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거든요. 똑같은 것도 보기 따라 다르잖아요. 똑같은 동전도 어떤 사람은 일자라 그러고 이 사람 맨날 이렇게만 봐, 동전 볼 때. 어떤 사람은 동그랗다고 해요. 이 사람 맨날 이렇게만 봐, 동전. 다 보기 따라 다르죠. 그리고 승진 배수 뭐 4배수, 7배수 해놓으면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 안에서 최대로 골라봐야 나머지 세 사람 또는 여섯 사람은 저거 뭔가 저거 장난치고 있었네. 누가 정동영 의장이 압력 넣은 거 아닐까? <laughs> 에? 혹시 저 어디 고향 사람이라고 아는 사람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축적이 되면, 아, 그렇게 선택할 수도 있겠네. 아주 잘한 선택이야. 이건 잘 안 돼요. 내가 그냥 참고 견딜만 한 정도의 그냥 최소한의 합리성을 갖춘 선택을 했다고 인정해 줄만 하네. 내 참을만 하네. 라고 하면 무지하게 잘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최대한 이건 뭐 차관 인사도 좀 비슷하게 하긴 했는데, 이제 그 후에 뭐 다른 이제 인사도 있겠죠. 그건 철저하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인드가 어떠하냐, 정말 성실하게 일하는가, 기능적 역량을 갖췄나. 물론 그 안에 청렴하게 하는, 예를 들면 부패한 건 절대 안 돼요. 그건 실격이에요, 실격. 예. 부패, 이거 안 돼요. 예. 권력 남용, 아니, 안 되죠. 그건 보면 다 알아요. 제가 이 인사를 하면서 제 나름대로 발굴한 기법이 하나 있는데, 이걸 이 사람한테 물어보면 이렇다고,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저렇다고, 공적 보고서는 솔직히 잘 못 믿겠고, 근데 역시 최적의 방법은 동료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 동료들한테 물어보면, 개인적으로 물어보면 또 안 돼, 이게. 이 사람은 묘해서 어떤 지위를 부여하면 책임감이 생겨나요. 그러니까 자리가 사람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투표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집단 지성을 하려면. 예를 들면, 건축직 5급을 승진을 시켜야 된다. 그 승진 대상자 목록이 저기 있잖아요. 그죠? 그럼 1부터 한 10까지인데, 3명을 승진시켜야 된다. 이러면 승진 대상자가 아닌, 이제 같은 직급 직리할 사람이 쫙 있지 않습니까? 승진 대상자 아닌, 대상자 빼고 아닌 사람들한테 제가 무기명 투표를 시켜가지고 최다 득표 2명 또는 3명을 뽑은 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종이를 나눠주고 몰래 제가 시장실, 도지사실 있을 때 따로 한 명씩 불러가지고 여기다가 당신이 승진시키고 싶은 사람 1번부터 1.5배까지 번호를 매겨라. 1, 2, 3, 4, 5. 그리고 이 중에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으면 거꾸로 1, 2, 3, 4, 5 마음대로 매겨라. 이렇게 했더니 제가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거의. 자기들이 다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나 혼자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동료 2명 또는 3명이 평가를 할 텐데 내가 불공정하게 이걸 표시를 하면 찍힐 수가 있잖아요. 아, 이놈. 그런데 그런 사람이 가끔 있더라고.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순서를 매기는 그것도 권력이라고. 어? 그것도 권한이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해버렸죠, 그 사람은. 근데 그런 생각 때문에 이렇게 공적 권한을 부여하면, 검증되는 공적 권한을 부여하면 정말 공적 권한을 공정하게 행사하려고 노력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순서가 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관심 있는 분들은 알 수 있는데, 제가 시장 도지사 할 때 승진 가지고 요거도 먹은 기억은 별로 없어요. 약간의 불만. 근데 뭐 해먹었다든지, 뭐 어떻게 했다든지 이런 얘기 거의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 투표로 선출된 의견 제출자 그룹들이 보니까 자기들이 말한 대로 거의 됐거든요.
그 사실 거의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중앙정부 인사에도 이런 걸 한번 도입해 볼까 <laughs> 생각 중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잘하세요. 네? 네, 옆 사람한테 잘해야 됩니다. 우리 장관님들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인사는 최대한 공정하게 하고, 제가 신상필벌을 좀 과하게 할 생각입니다. 물론 벌을 부당하게 하면 안 되고 상은 좀 과하게 할 생각이에요. 제가 명목을 만들어내가지고 상을 많이 주려고 노력했어요. 뭐 상 주는데 큰 돈은 안 들거든. 그거 인색할 필요가 없죠. 칭찬은 최대한 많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더군다나 사람인데. 그래서 작은 포상이지만 최대한 종이라도 하나 이쁘게 만들어서 또는 약간의 포상금 또는 보상들을 해서, 그리고 특히 제일 중요한 인사죠, 그죠? 아까 얘기한 대로 대개 제가 보니까 고위 공무원들이 되면 거의 기본적 자질은 아주 뛰어나요. 근데 보니까 거의 성실하면서 결판이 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야, 내가 막 뭘 해봐야지, 뭐 이런 생각 가진 사람하고 시키는 거 무난하게 잘 때워봐야지, 이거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거죠, 나중에는. 그리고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하고 반대로 소극적으로 정해진 것만 무리 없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성과를 내는 데서는 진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작은 아이디어. 제가 특히 제가 며칠 전 장관 국무회의에서도 그 얘기했지만 이게 여러분 고위공무원이 되면 제일 뛰어난 사람이 맞아요. 제일 많이 알아요. 그런데 옛날 거를 아는 거예요. 최신 트렌드를 몰라. 가장 최근의 일을 가장 많이 아는 사람은 말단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조화가 잘 안 되면 소위 관료제의 폐해가 발생하는 거죠. 꼰대 되는 거죠, 꼰대. 분명히 제일 많이 아는 사람 맞아요. 제일 유능한 거 맞아요. 경험도 많으니까. 근데 문제는 그게 다 과거라는 거죠. 지금 현재 또는 예측해야 될 미래에 관한 지식, 현실 이런 거는 고위로 올라갈수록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런 함정에 안 빠지려고 남들 들으면 안 되는데 제가 댓글 열심히 읽어봅니다.
거기 아이디어 반짝반짝이는 거 많아요. 그리고 제가 전화기를 지금 수십 년째 같은 걸 쓰고 있는데 제가 대통령이 되면서 바꿀까 그러다가 아직은 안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메시지가 많이 오죠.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다 읽어봐요. 아마 이 국무위원님들이 새벽에 제가 문자 보낸 거예요. 드디어 이제 시작이구나 싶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그저께인가 며칠 전에 만들었는데 지금은 그럼 유도 아닙니다. 생각나면, 왜냐하면 저는 제 손에 일을 남겨두지 않아요. 쌓이면 잊어버리거나 문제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처리해서 보자마자 보내버립니다. 다른 데다 맡기죠. 그래서 제가 우리 노동부 장관한테도 보내고 국무위원 방에도 올리고 그랬는데, 하여튼 제가 이 감각, 젊은 감각, 현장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 시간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부하 공무원들하고 대화를 좀 많이 하세요. 브레인스토밍 같은 거 가끔 하십시오. 도움되는 거 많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그렇게 신선한 현장성 있는 또 미래지향적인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옛날 사람 돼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해요. 지금은 정말 급변하는 세상이 됐는데 그 옛날 생각하고 그 옛날의 관념, 지식, 경험만 가지고 견디면 그냥 옛날 사람 돼버리죠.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셔서 또 젊게 살면 좋잖아요. 되게 다 환갑 다 돼가는 거죠. 네. 젊게 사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화도 많이 하시고 브레인스토밍도 하시고 소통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조직을 기본적인 권위를 잃지는 말고 지휘체계는 잘 유지하되 정서는 수평적으로 하면 가급적이면 그래야 대화 말을 해요. 제가 공무원 사회의 특성을 봤는데 말 안 하기 대회하는 것 같더라고요. 누가 더 말을 안 하나. 네? 이게 경직돼가지고. 근데 이것도 바꾸는 게 좋죠. 그래서 어쨌든 원래로 되돌아가면 실적과 성과로 결국은 평가할 수밖에 없을 거다. 나머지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대로 기본적인 방향이 엉망이다. 그런 사람이 살아남았겠어요? 그건 쉽게 구분돼요. 기본적으로 불성실하다. 그것도 아주 쉽게 구분됩니다. 나머지 그럼 역량 이런 건데 결국은 이제 끊임없이 자기 역량을 키워야죠. 그 역량의 핵심은 어쨌든 미래를 내다보는 거다. 예정된 시간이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맞습니다.
한참 지나고. 아니, 지겹지만 않으면 좀 더 해도 괜찮은데. 내가 분명히 다음에 발표할 거 지겨울 거거든. <laughs> 다음 발표자는 지겹지 않게 좀 해주고, 내가 얘기해야 되는데 혹시 빼먹은 게 있나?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